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아이 베트남 부동산 영업부장 제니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호치민시 빈즈엉구 홍부엉 거리에 위치한 시카모어 빈즈엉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 싱가포르 캐피탈랜드가 직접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캐피탈랜드는 신뢰가 많고 그리고 삼십 년간으로 삼십 년간 경력이 있으니까 되게 안심한 투자 항목입니다. 네, 이 프로젝트는 총 면적은 십팔 점 구 헥타이고요. 그 중에 고층 아, 빌라 단지, 저층, 중층 단지도 있어요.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일 차 단지는 오차, 오차트 힐이라고 하고요. 이 차 단지는 오차트 헤이츠이고, 그리고 삼 차 단지는 오차드 그랜드라고 하고요. 그 중에 일 차하고 이 차는 완판되었어요. 어, 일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복층 아파트 한 세 대만 남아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단지는 바로 오차드그랜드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이 시카모어 빈즈엉은 어, 십팔 점 구 헥타인데 아파트 단지도 여러 군데 있지만, 어, 오차드 그랜드는 위치상으로 제일 좋은, 어, 단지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는 홍부엉 거리잖아요. 홍부엉 대로, 홍부엉 되게 큰 대로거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중사라는 거리인데, 근데 이게 삼거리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어, 칠십 헥타 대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어, 두 개 동이 있어요. 아우라동하고 플리스, 어, 동 있고요. 어, 총 규모는 이십사 층 규모이거든요. 네, 그 이십사 층이니까 고층이어서, 어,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방향 이쪽은 동, 이쪽은 동남쪽이거든요. 동남쪽인데, 어, 홍부엉대로 view, 그리고 여기 요 건너편에 바로 이영몬 쇼핑몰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접근하기가 좀 좋고 view도 좋습니다. 이 view는 쇼핑몰 view하고 여기, 어, 뉴시티 view, 그리고, 어, 소라 가든 여기 있고 소라 가든 view하고, 그리고, 어, 이쪽, 이쪽은, 어, 빈, 홍부엉대로 view이거든요. 그리고, 어, 옆쪽은 view가 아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은 빈즈엉 행정센터하고 뭐, 어, 전시장하고 뭐 다 뉴시티 중심지 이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어, 볼 수 있는 view이고요. 어, 그 다음에는 호수하고 공원 view도 되고, 그래서 그리고 뒤쪽, 이 아파트 뒤쪽도 view도 굉장히 좋아요. 호수하고 공원 view 돼서, 그래서, 어, view가 제일, 어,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게 외국 물량은 삼십 퍼센트 정도 돼 있어서 어, 그래서 에스피에이 분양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 가능하고요. 외국인 분양가는 현지인 가격보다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예상 분양가 얼마냐고 물어보시냐면은 스퀘어 미터 당에 한 육천사백만 동 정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달러로 한 이천오백육십 불 정도 스퀘어 미터 당입니다. 예, 만약에 지금 분양 받고 싶으시면은 먼저 미리 분양 신청은 하셔야 돼요. 분양 신청은 개발사 은행 계좌로 한 개는 일억 동으로 그렇게, 어, 송금하셔야 되고요. 이게 만약에 분양일에 가격은 공개되고, 어, 그 우대 정책도 공개돼서 그때는 물량도 나오고 우리가 구입할지 안 할지 걸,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때는 구입 의향이 바꾸시면은 이 청약금은 되돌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어, 그 다음에는 이 아파트는, 어, 오차드그랜드는 이천이십칠 년 사 분기에 handover 예정입니다. 방 두 개하고 방 세 개는 기본 마감으로 handover할 예정이고, 복층 아파트하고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어, 시멘트 방식으로, 우드 방식으로 handover할 예정입니다. 예. 어, 그리고 뒤에 그 빌라 단지 있잖아요. 주택 단지. 이게 타운하우스하고 반 독립형 그 주택 단지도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은 나중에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셔도 되고, 왜냐면 지금 외국인 물량은 한 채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타운하우스나 그 반 독립형 빌라 그렇게 관심 있으시면은 서둘러서 연락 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이게 마지막 물량이니까. 그래서 빨리 안 하시면은 아, 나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오 대 정책도 제일 좋고 그리고 납부 일정도 좋아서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꼭 연락 주세요. 어, 아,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넓이는 육 미터, 길이는 한 십오 미터인데 땅 면적은 한 구십 제곱미터예요. 이 가격은, 어, 할인 후, 할인 후, 할인은 한 구 퍼센트 정도 그렇게 할인한 다음에, 어, 부가세하고, 어, 보수비 포함되면은 가격은 아마 한 백십이, 예, 백십이억 동 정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 주세요. 예, 제가 직접 현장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납부 일정하고 분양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관심 있으시면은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